십일 번 문제는 우리가 임상심리학에서 뭐 임상적인 판단, 통계적 판단 이런 것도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요. 자, 심리치료의 효과성 검증입니다. 심리치료의 효과성을 검증하는 방법 두 가지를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출제된 건데요. 자, 첫 번째가 통계적인 방법이고 두 번째가 임상적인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통계적 방법에 의한 검증이 있고 그 다음에 임상적 방법에 의한 검증이 있다. 자, 우리가 이걸 유의도라고 이야기한다면 통계적 유의도, 그 다음에 임상적 유의도가 되겠습니다. 임상적 방법에 의해서 유의가, 유의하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이제 검증 능력이 있는 것이고요. 통계적으로 유의도가 있다 그러면 통계적 검증에 있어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측정 도구를 활용하겠죠. 통계는 통계니까 측정 도구를 활용한 사전사후 검사로 치료 효과를 알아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측정 도구는 척도가 되겠습니다. 이 척도를 활용해서 사전과 사후에 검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리치료라고 했으니까 심리치료하기 전 사전 단계가 되겠고 심리치료한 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비교 연구의 경우는 두 가지 또는 그 이상의 치료적 접근법의 치료 효과를 비교할 경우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비교 연구의 경우는 두 가지 그 이상의 치료적 접근법, 그러한 치료 효과를 비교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다. 자, 이, 우리가 심리치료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치료가 있고 두, 두 가지 이상의 치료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두 가지 또는 두 가지 이상의 치료를 할 때는 이 심리치료의 비교 연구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통계적 방법에 의한 검증의 개념을 간단하게 써드렸습니다. 자, 이제 임상적 방법에 의한 검증입니다. 임상심리사와 내담자가 함께 환자의 문제나 증상이 호전된 정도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임상심리사, 이 내담자를 환자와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함께 이 문제나 증상이 호전되는 정도를 보는 것으로서 성과 연구의 경우는 특정한 치료가 환자의 고통이나 증상을 경감시키는데 얼마나 효과적이었는가를 평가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성과 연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임상심리사가, 임상심리사가 임상심리치료를 한다. 자, 임상심리치료의 성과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뭐겠어요? 그렇죠. 환자의 문제, 환자의 문제, 환자의 고통, 환자의 증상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되었느냐, 그런 것들을 보는 것이 바로 성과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성과 연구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통계적인 방법에 의해서 하는 방법에 척도가 들어갔었습니다. 사전사후 검사가 있었습니다. 사전사후 검사가 있었고 그 다음에 비교 연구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증상의 호전 정도를 본다. 증상 호전 정도를 보고 그 다음에 성과 연구, 성과 연구라는 단어를 썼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죠. 십일 번은 이렇게 정리하십시오. 충분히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십이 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십이 번 문제는 다음 사례를, 사례에 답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이천구 년과 이천십이 년에 출제된 것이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계속 보죠. 다섯, 여섯, 일곱 번째의 내용이 쭉 서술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볼까요? 위 사례에서 주된 문제 호소와 현재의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이후 환아에게 필요한 치료적 개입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인지적, 정서적, 행동적 요소들을 감안하여 계략적인 치료 방안에, 방안에 대한 다섯 가지를 제안해봐라 라고 했습니다. 상당히 이 문제가 어, 난해하면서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치료적 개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치료 방안 이런 것들을 할 때는 우리가 항상 문제점을 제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인지적인 부분에 어떤 문제가 있고 정서적인 부분에 어떤 문제가 있고 행동적인 부분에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이러한 것들을 보고 치료 방향을 체킹하는 거죠. 그래서 인지적인 분야에서의 문제점은 무엇이냐라고 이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치료 방향이 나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쭉 정리가 되었는데 다섯 가지를 제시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인지, 정서, 행동을 보고 그 다음에 기타 부분을 보고 그 다음에 다른 나머지 것들을 하나 제시해 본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로 이 답안을 제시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만약에 써야 될 공간이 만약에 부족하다, 시험지, 시험장에서 그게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는 굳이 문제점이라는 것을 밝히지 않았잖아요. 문제점을 쓰라는 소리는 없어요. 따라서 문제점은 여러분들이 쓸 필요는 없고 중요한 것은 치료 방향을 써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번에 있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써내려 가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